이 길이 엄청 헷갈린다. 그리고 이 길이 자갈이라서 덜그럭거리면서 가야 돼. 음, 어디로 가야 한다? 한 시간 동안 걸어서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에. 다음엔 그냥 택시를 타는 게 낫겠어. 구글 지도는 좀 이상한 길을 알려주고 지금 어디로 가는 거지? Passenger pickup Ambassador? 이게 이쪽이 내린 공항이고 이 무- 어떤 다리를 쭉 건너면 여기에서 기차 라인 같은 걸 탈 수 있는 것 같은데 왜 엄청 복잡하게 알려주는 거지? 우와, 엄청 고생했잖아. 그냥 여기 건너면 되는데. 이럴 수가. Train to City 여긴데? 뭐야, 왜 구글 지도는 이상한 데 알려줬어. <laughs> 이제 이 기차를 타고 다운타운 쪽으로 갈, 가야 돼요. 여기에서 교통카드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New Compass.
The next train to depart is for Waterfront.
I'm ready. Yeah. One cinnamon cream buns and yeah, and um here. Here. Yeah. And raspberry white chocolate scone. Yeah. One Americano. Americano? Yeah. Here. Thank you. Yeah. Thank you. 일단 여기 캐비닛이 뭔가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걸로는 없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쫙 여는 식으로 해서 침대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놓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했고 어제 일단 비행기를 여덟 시 사십 분 거였는데 지연돼서 열 시 반인가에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밴쿠버에 도착을 하니까 한 새벽 한 시쯤 돼서 한 시부터 여섯 시, 일곱 시까지 밴쿠버 공항에서, 그래서 지금 매우 피곤하게 보이네. 어쨌든 그렇긴 한데 지금 자지는 않을 거고 지금 자면 이따가 못 일어나니까. 위층도 괜찮긴 한데 진짜 떨어질 것 같이 생겼어. 난간이 없어서 그냥 팍 떨어지. 잠깐 나갔다 들어갔더니 어디서 들어온 거지? 아, 젖소다. 어디 봐봐봐. 여기 봐봐. 그렇지, 여기 봐봐. 얼굴 좀 보자. 여기 좀 봐주세요. 저기요. 고양아. 캣. 만져도 되나?
오늘은 원래 다운타운만 구경하려고 했는데 뭔가 좀 더 해보려고 과학박물관에 들렀다가 다운타운에서 또 선물 같은 거나 필요한 거 사고 내일을 좀 준비하려고 합니다. 여긴 어딘진 모르겠지만 예뻐서 찍어야지. 아, 예쁘다. Thank you. Yeah, have a good day.
Indigenous people on the Pacific Northwest coast.
사이언스 파크에 갔다 왔었는데 생각보다 별로 볼 거는 없었고 혼자 오면은 별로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거기에서 체험할 것들이 많은데 뭔가 아쉬움이 커서 그냥 푸틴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Poutine small size please. 도서관.